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 심령 속에 말씀과 성령님으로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요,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십일 장을 본문으로 해서요, 미혹된 교회와 다시 재림하시는 주 예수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인데요. 원컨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컨대 나를 용납하라. 자, 보편적으로는 자기를 자랑하는 일이 어리석은 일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알면서도 부득불 자기 자랑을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요, 고린도 교인들이 거짓 스승들의 비방하는 말을 듣고 사도 바울을 무시하고 멀리하며 사도 바울이 전한 진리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그들을 사랑하여 그들의 신앙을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 자기의 자랑을 아니할 수 없어서 자랑하면서 그것을 용납하고 잘 받아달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신앙에 유익을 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절인데요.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자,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 주어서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만 사랑하고 신앙의 정조를 지켜 점점 자라나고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 흠과 티가 없이 재림하시는 주 예수님 그리스도 앞에 서게 하고 영원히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자로 삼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열심 때문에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아끼지 않고 세상에 보내시고 그 일이 이루어지기까지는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역사하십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인들을 위하여 이 열심으로 일하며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도 이 열심으로 일을 하였는데요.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자, 교인들은 정결한 처녀이고 그리스도는 남편이십니다. 성경에서는 종종 성도들을 처녀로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비유합니다. 사도 바울이 중매자로서 교인들을 정결한 처녀로 그리스도께 드리기를 힘썼습니다. 교역자는 교인들을 주 예수님께 중매해 주고 자기는 교인들에게 아무 대접이나 환영이나 영광이나 유익을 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를 따르던 제자들이 다 자기를 버리고 예수님께로 갈 때에 그것을 기뻐하면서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이것이 주의 참 사역자의 표본입니다. 성도가 신앙의 정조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 정조를 지킨 십사만 사천 명이 시온산에서 새로운 노래를 부른다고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조는 생명보다 귀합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내놓고 신앙의 정조를 지켜야 합니다. 모든 순교자가 신앙의 정조를 지키기 위해서 죽은 것입니다. 삼 절인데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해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clears throat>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clears throat> 하와를 미혹한 마귀가 오늘날에도 성도를 미혹시키고 있는데요. 사단 마귀가 에덴 동산에서는 뱀을 통해서 하와를 미혹했지만 고린도 교회에서는 거짓 선지자나 비방하는 무리를 통하여 교인들을 미혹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참된 하나님의 일꾼인 것처럼 가장하여 교인들을 대단히 사랑하고 이해해주는 척하여 사도 바울과 교인 사이를 이간 붙이고 사도 바울이 전한 참 진리를 떠나게 하였는데요. 그리하여 고린도 교인들이 그리스도께 대한 진실하고 깨끗한 신앙에서 떠났고 사도 바울에게 배운 참된 진리를 떠나고 영적 신앙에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참으로 섭섭하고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성도가 마귀의 사단의 미혹을 받으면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게 됩니다. 사단 마귀가 미혹할 때 천사처럼 가장하기도 하고요. 그리스도의 사도처럼 가장하기도 합니다. 사단 마귀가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의 단점을 말해주면서 교인들을 사도 바울과 이간 붙이고 격동시켜 사도 바울이 하는 구원 역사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훼방하고 방해하였습니다. 사단 마귀가 교인들을 높여주고 칭찬해주면서 미혹시켜서 자기를 따르게 한 것입니다. 성도가 사단 마귀의 미혹을 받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신앙 양심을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신앙 양심을 날카롭게 쓰고 진리에 서서 신앙의 정조를 지켜야 사단 마귀의 미혹을 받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요, 진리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사단 마귀도 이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하여 신자들을, 성도들을 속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진리를 사랑하지 않고 예부적인 예욕만, 예모만 보면 사단 마귀에게 속아 미혹을 받게 됩니다. 성도가 미혹을 받는 것은 일종의 심판이요 또한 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도가 신앙 양심과 말씀을 양보하면 신앙의 정죄를 지키지 못합니다. 말씀 중에서도 시대적으로 꼭 지켜야 할 요긴한 말씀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일, 일본 정권이 신사참배를 강요할 때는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는 말씀이 시대적으로 지켜야 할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날에는 제사 계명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말씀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이 시대에 우리 성도가 순종해야 할 요긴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을 거룩하게 순종해야 합니다. 주일을 순종하지 못할 만한 시험이 올 때는 주일을 순종해야 신앙의 정조를 지키는 것입니다. 큰 시험이 들어올 때 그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넘어지면 신앙의 정죄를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비진리나 혼합주의나 인본주의와 타협하지 않고 진리를 그대로 지켜나가는 것이 신앙의 믿음의 정죄를 지키는 것입니다. 사데교회 전체가 다 죽었지만요, 그 중에 몇 명만은 흰옷을 더럽히지 않고 믿음의 정죄를 지켰다고 하였습니다. 사 절인데요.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님을 전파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책망한 점은 세 가지인데요. 첫째는 거짓 선지자가 다른 예수님을 전할 때에 용납하고 받았습니다. 두 번째는요, 다른 영을 받게 할 때에 용납하고 받았습니다. 세 번째는요, 다른 복음을 전할 때에 용납하고 받았습니다. 여기서 다른 예수는 거짓 스승들이 전하는 예수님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전할 때 예수님을 올바로 알지 못하고 전해 있습니다. 자, 다른 영, 성령님은 같으나 사이, 사이비한 영의 역사이고 그릇된 신비주의와 주관적인 감정주의가 다른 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복음은, 여기서 복음은 복음인데 조금 다른 것입니다.
거짓 스승들이 전혀 다른 예수님이나 전혀 그릇된 그 말씀을 전하면서 전혀 복음이 아닌 것을 전했다면 교인들이 받지 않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이라고 하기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이 용납하고 받았습니다. 이것이 사단 마귀가 미혹하는 방법입니다. 다른 복음은 복음이 아닙니다. 참된 진리는 하나인데 그것을 변경시켜 놓으면 그것은 진리가 아니고 요란케 하는 일이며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 일입니다. 다른 영, 다른 예수님, 다른 복음을 전해줄 때에 그것을 용납하지 말고 거기에서 떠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올바로 깨달아 참 복음, 하나님만 믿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고 다른 예수님, 다른 복음, 다른 영을 용납하게 되면 신앙의 믿음의 정절을 버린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분별력이 없어서 사단 마귀의 미혹을 받아서 다른 예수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잘 용납하였습니다. 그러나 복음이 아니면 아니라고 해서 끊어버리고 거기에서 떠나야 성도가 신앙의 믿음의 정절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오 절인데요. 내가 지극히 큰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을 생각하노라. 자, 지극히 큰 사도들은 베드로나 요한과 같은 사도들을 말하는데요. 사도 바울이 다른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한 것이 없는 줄을 생각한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교만한 마음으로 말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직접 자기를 부르시고 계시한 바가 있기 때문에 계시, 이 진리의 말씀을 깨달은 면에 있어서 다른 사도들보다 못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이 말씀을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음성으로 알고 잘 들어야 될 줄로 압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육 절인데요. 내가 비록 말에는 졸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자, 여기에서 말에는 졸하나, 사도 바울이 말을 잘 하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은 면이 많은데 그것을 말로는 다 나타낼 수 없는 고로 말에는 졸하다고 한 것입니다. 말로는 다 형용치 못하고 표현력이 부족하지만 진리의 지식에는 부족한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진리를 모든 일로 나타내었습니다.
칠 절인데요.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가서요, 복음을 전할 때 천막을 만들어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기도 하고 다른 교회에서 보내준 물질을 받아 쓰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회에서는 사례, 돈을 받지 않고 전도한 것은 교인들을 속이려는 것이며 교인들에게 인심을 얻은 후에 모두 빼앗으려는 간교한 수단이라고 비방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내가 너희를 도와주느라고 너희에게 누를 끼치지 않고 돈을 안 받고 스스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였는데 이것이 너희에게 죄를 지은 것이냐 라고 책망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도와주려고 한 선한 일을 죄로 생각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팔 절인데요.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요를 받은 것이 탈취한 것이라. 자, 사도 바울이요, 다른 여러 교회에서는 돈을 받았다고 하였습니다. 교역자가 교회에서 사례금을 받은 것은 죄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는 사례를 받지 않았지만 다른 여러 교회에서는 사례를 받아 생활하였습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서 일할 때에 고린도 교회에서 사례를 받는 것이 마땅한 것인데요. 다른 교회에서 주는 돈으로 생활하는 것이 다른 교회에서는, 다른 교회에 대하여는 탈취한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구 절인데요. 또 내가 너희에게 있어 용도가 부족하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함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거니와 또 조심하리라. 자, 용도가 부족하되 생활비가 부족하다는 뜻인데요. 사도 바울은 생활비가 부족해도 교인들에게 도와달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일을 하면서 마케도냐에서 보내준 돈을 가지고 생활을 하였습니다. 스스로 조심하였거니와 또 조심하리라. 사도 바울이요, 교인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게 하려고 전에도 조심하였지만 또 조심하리라고 하였습니다. 교역자가 교인들에게 누를 끼치면 이 그 교인들을 영적으로 인도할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교역자가 교인들에게 피해를 끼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고 교인들도 그 짐을 무겁게 생각하여 믿음으로 하지 못하고 믿음에 서지 못합니다. 또 그 일로 인하여 교인 중에 시험이, 시험에 드는 자도 많게 되는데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교인들에게 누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조심하였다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사도 바울의 그 올바른 믿음을 본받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실 때에 흠도 점도 없는 참으로 주님 앞에 영광 중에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다시 재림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